우리가 흔히 산사나무 꽃이라고도 얘기하고요. 꽃사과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꽃 색깔은 분홍과 흰색, 진분홍, 이렇게 붉은색 이렇게 있습니다. 잎이 그렇게 크지 않은 꽃들은 이렇게 같이 꽃이랑 같이 있으면 훨씬 더 분위기 있고 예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손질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겹쳐지지 않도록 이렇게 펼쳐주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온도를 한번 올려 볼게요. 자, 우리가 꽃은 색이 변하지 않지만 꽃 이렇게 잎사귀는 색이 변해요. 그렇지만 꽃이 동글동글하고 두껍기 때문에 얇은 잎이지만 여러 겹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좀 충분히 온도를 올려서 열을 조금 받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온도를 조금 높게 올렸습니다. 자, 이렇게 불이 들어왔다 꺼지고 나면 꽃을 올려줄게요. 이렇게 창호지에 한꺼번에 준비를 했다가 올려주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이렇게 가지런하게 꽃이 겹쳐지지 않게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높은 열에 의해서 꽃이 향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거든요. 은은하면서도 향이 특유의 그 신맛 있는 그런 향이 살짝 올라오고 있어요. 본래 꽃사과 꽃은 우리가 열매가 효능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보시면 열매의 효능이 어떤 게 있냐면 변비나 고혈압이나 그리고 또 그 피로회복, 항암에 굉장히 효능이 좋습니다. 꽃은 우리가 열매가 피기 전에 꽃이 피는 거잖아요. 그래서 꽃은 그 모든 영양이 꽃에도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축축하면서 이미 이렇게 색이 진하게 보이죠? 요거는 표가 딱 나죠? 이렇게 두 개를 놓고 보시면 색이 진하게 바뀌었어요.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팬의 온도는 여기 이렇게 안에서부터 녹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안에서부터 뒤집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열매에는 피로회복에 좋은 비타민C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 꽃도 그렇게 효능이 있을 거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꽃차를 많이 드시면 또 피부 미인이 된다고 하거든요. 이렇게 꽃을 다 뒤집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잎사귀의 색이 변하는 거는 그렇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나름 빈티지 느낌이 조금 나고요. 그리고 꽃과 불꽃이 조금 더 진해지잖아요. 그래서 진한 꽃 색깔과 굉장히 잘 어우러져요. 이렇게 보시면 꽃이 좀 많이 진해졌어요. 우리가 다 덮고 나면 색이 좀 많이 변했다. 조금 진해지고 지금 꽃을 보시면 꽃이 굉장히 작아요. 저희가 봉우리 때 하다 보니까 작거든요. 그런데 나중에 다 덮고 나면 완성품에서 보면 꽃이 더 작아서 정말 잎사귀에 파묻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색이 더 진해서 검은빛이 살짝 돌아요. 여기 보시면 핑크색도 있지만 붉은색 계열이 많다 보니까 붉은색은 까맣게 많이 변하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잎사귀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진하게 바뀌었어요. 자, 팬이 식어서 한번 내려볼게요. 자, 그런 다음에 다시 온도를 맞춰서 조금 높은 온도로 올려볼게요. 우리가 온도가 너무 낮으면 특히 이 꽃사과 같은 경우에는 풀냄새가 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온도를 조금 높여서 꽃색이 좀 진해지고 그렇지만 타지는 않아요. 잎사귀만 조금 갈변이 되거든요. 그런데 상관하지 않고 조금 높은 온도에서 덮어주시는 게 좋아요. 자, 다시 한번 더 올려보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초벌을 여러 번 해서 겉면에 수분을 좀 말려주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하시다 보시면 이렇게 꽃이 조금 더 굵고 두꺼운 꽃들이 있어요.
아주 봉우리보다는 조금 피어서 꽃송이가 조금 크게 달려있는 꽃들은 안쪽으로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안쪽이 아무래도 온도가 높겠죠. 나무 집게를 잡고 꽃차를 뒤집을 때에는 너무 이렇게 끝에서 잡는 것보다는 조금 3분의 1 정도 앞에 이렇게 잡아주시는 게 나무 집게가 부서지지도 않을 뿐더러 꽃도 더 단단하게 잡을 수가 있어요. 처음과 두 번째 올렸을 때보다는 꽃이 지금 살짝 벌어진 느낌이 드실 거예요. 이렇게 꽃잎이 살짝 펼쳐졌어요. 이렇게 벌어지려고 했던 꽃들은 이렇게 꽃잎이 떨어지기도 합니다. 어때요? 색이 굉장히 예뻐지지 않았나요? 나이가 드실수록 대사 기능이 떨어져서 이렇게 변비에 걸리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런 분들한테 개복숭아 꽃도 좋지만 이런 꽃사과 꽃도 차로 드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팬이 식어서 내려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꽃이 좀 많이 말랐다는 그런 느낌이 드실 거예요. 수분이 많이 마르고 그럴 때에 이렇게 만져보시면 꽃은 이미 겉면이 거의 다 말랐어요. 이럴 때에 우리가 팬의 온도를 다시 올리고 제보를 할 건데요. 제보를 할 때는 창호지를 빼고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온도는 같은 온도에서 해주시면 됩니다. 자, 벌써 바시락바시락 꽃에서 소리가 나죠. 이렇게 펼쳐주신 다음에 따뜻해지면 골고루 열을 품었을 때 우리가 뒤집어 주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한 송이씩 뒤집는 게 아니라 빨리 조금 저어 주셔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요, 꽃이 굉장히 작아졌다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죠? 색이 더 진해지고 더 작아졌어요. 이게 이제 거의 다 말라가다 보니까 수분이 날아가면서 꽃도 작아졌어요. 자, 팬이 식어서 내려볼게요.
자, 꽃을 펼쳐서 수분이 날아갈 수 있도록 조금 꽃을 식혀 볼게요. 이렇게 수분이 완전히 날아갈 때까지 이렇게 맨팬에서 제벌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제벌을 여러 번 해서 이렇게 수분이 없을 때까지 제벌을 해주시는 게 맞거든요. 그래야지 고온 덧검을 했을 때 타지를 않아요. 이렇게 보시면 꽃이 굉장히 많이 말라서 작아졌어요. 그죠? 제가 아까 처음에 초벌 하고 나서도 보여드렸죠? 이렇게 보시면 꽃이 좀 많이 피었던 꽃들도 이렇게 작아졌다는 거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번에는 고온 덧검을 한번 해볼게요. 온도를 우리가 초벌이나 제벌보다는 조금 더 높은 온도에서 우리가 팬 온도를 올리고요. 불이 꺼지고 나면 1분간만 우리가 수분을 날려주는 그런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온 덧검을 할 때는 우리가 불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불이 꺼지고 나서 끄지 않고 그대로 두고 우리가 1분간 정도 고온 덧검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제벌할 때나 초벌할 때처럼 잠깐 올려서 열을 품을 때까지 놔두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따뜻해지면 덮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1분간 잠깐 해서 수분을 날려주고 남아있던 향은, 좋은 향들은 남아 있을 수 있도록 가둬주는 그런 작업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잎사귀가 갈변이 많이 됐어요. 그죠? 그렇지만 상관없어요. 꽃과 잘 어울리는 색이기 때문에 그렇게 잎사귀가 탄 거에 대해서 그렇게 고민 안 하셔도 돼요.
자, 고온 덖음이 끝나고 나면 불을 꺼주시고 팬이 완전히 식고 나면 불 들어오는 시점에서 우리가 이 꽃을 다 덖은 꽃을 올려서 우리가 저온 숙성 잠재우기를 한 30분 정도 해서 따뜻할 때 병에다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오늘 어렵지는 않지만 조금 이렇게 손질하거나 이럴 때 꽃이 하나씩 떨어지지 않게 예쁘게 손질하는 해서 이렇게 올렸는데요. 어떠셨어요? 차 맛은 또 어떤 맛일지 궁금하시죠? 우리가 오늘 이렇게 예쁘게 차를 덖었는데요. 지금 피고 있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감사합니다.